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콘텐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최고의 만족도, 최고의 후기를 보여줬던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베스트 오. 진짜 올해만큼 게이밍 노트북을 사기도 좋은 시기가 없었었죠. 작년만 해도요, 엄두가 나지 않았던 최신 알티엑스 사천 번대 게이밍 노트북들 고작 일 년 사이에 진짜 수십만원 이상 저렴해졌고요. 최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들과 일 킬로그램대 초경량 게이밍 노트북들 할인율이 말도 안 되게 높아졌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우리처럼 아, 사고 싶어 사고 싶어 하지만 조금 더 기다려보자 하고 역대급 할인율, 역대급 가성비를 기다렸던 분들이 지금 딱 사기 좋다는 거죠. 괜히 이것저것 찾아보기 귀찮으실 것 같아서 지난 상반기 가장 반응 좋았던, 가장 후기 좋았던, 그리고 현 시점 가장 가격이 좋은 제품들 다섯 가지만 가져왔으니까요. 바로 한번 지난 영상 소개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에이수스 이공이사 비보북 프로 십오 인치 OLED 모델입니다. 가격 백육십사만 구천 원, CPU 울트라 세븐 일오오에이치, SSD 무려 일 테라바이트, RAM 십육 기가, GPU RTX 사공오공이 들어있습니다. 무게 고작 일 점 칠오 킬로그램. 기존에 출시되었던 다양한 노트북들 뭐 많지, 뭐 오멘이고 뭐 로크고 에이십오고 에프 십육이고, 그런데 그 노트북들 난 성에 차지 않아. 무거워서 별로야. 아 그리고 아유 내 눈이 침침한가? 왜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다 어둡고 왜 구린 것 같아? 라는 분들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겐 요 비보북 프로가 진짜 딱이에요. 왜냐? 지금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겜트북들의 단점을 전부 보완했기 때문입니다. 겜트북 일단 무겁다 보니까 휴대하기 어렵고요. 디스플레이가 일반적인 노트북과 비교하면 좀 어둡습니다. 그래서 게임할 때는 문제없지만 작업할 때, 일할 때는 좀 부담스러워요. 저 역시도 그래서요, 일할 때 쓰는 노트북과 게이밍 노트북은 따로 두고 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트북이 바로 레노버 요가북과 에이수스 비보북 프로예요. 왜 그러냐? 이 친구들은 메인 업무 용도로 쓸 수 있고 게임 용도로 쓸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일단 두 노트북 모두 성능은 좋은데 무게가 가볍고 심지어 디스플레이까지 좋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점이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다 라는 건데요. 유일한 단점이 있죠. 뭐냐? 바로 가격이 비싸요. 너무 비싸. 그래서 저도 당근한 이후로는 아, 언제 이 노트북 다시 살 수 있을까? 언제 특가 뜨나 보고 있었고, 제품이 재고가 있어도 야, 가격 이건 너무 비싸, 이건 솔직히 가성비로 소개 못해 라고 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이게 뭐야, 이공이사 비보북 프로가 나오더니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합리적이더라고요. 바로 못 참고 가져왔습니다. 일단 성능을 보면요, 그래픽카드가 티지피 백십 와트 알티엑스 사공오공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뭐 캐주얼 게임부터 온라인 게임, 스팀 게임까지도 모두 쾌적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게임을 즐겨하는 분들이 메인 게임 용도로 쓰기에도 나쁘지 않죠. 씨피유는 인텔 울트라 코어 세븐 일오오에이치. 인텔 울트라 코어는 뛰어난 성능은 물론이고 전력 효율이 정말 엄청나게 증가했는데요. 그래서 이 울트라 코어가 들어간 노트북은요, 배터리 타임은 늘어나면서 노트북 발열은 줄어들고, 발열이 줄어들다 보니까 무거운 팬을 돌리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가벼워졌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비보북 프로 보세요. 일단 겜트북에 많이 들어가는 일삼오공공 에이치 CPU, 요거랑 한번 일오오에이치를 비교해보면요, 정말 대단한 차이는 아니지만 일단 더 좋아진 게 보입니다. 그런데 무게는 고작 일 점 칠오 킬로그램, 성능은 현존하는 게임트북보다 조금 더 좋은데 무게는 사무용 노트북만큼 가벼운 그런 녀석이란 거예요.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공부, 일, 게임 모두 다 가능한 그런 녀석이란 건데요. 굳이 저처럼 메인 노트북, 게이밍 노트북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쓸 분들이 아니라면요, 이 비보북 프로 하나로 끝내주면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십오 점 육 인치 크기에 무려 쓰리 케이 해상도 OLED 패널까지 더해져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볼 때 고화질 티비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심지어 색 재현율인 디씨아이 피쓰리도 백 퍼센트라서 정확한 색이 중요한 디자인 작업 용도로, 포토샵 작업 용도로, 일러스트 작업 용도로 쓰기도 정말 좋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걸 다 보고 SSD 일 테라인데 가격이 너무나 합리적이죠. 물론 고가는 맞지만 지금 말씀드린 모든 걸 포함했었을 때 보면 어? 야, 이런 선택지가 있었어? 하고 아마 다들 놀라셨을 겁니다. 제가 이래서 비보북 프로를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엠에스아이 이공이삼 알파 십칠 라이젠 나인 버전입니다. 가격 백팔십사만 구천 원, CPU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 SSD 일 테라바이트, RAM 십육 기가, GPU RTX 사공칠공, 티지피 무려 백사십 와트짜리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살 건데 이왕 사는 거 당연히 성능 제일 좋은 걸로 사야지. 하지만 예산은 넉넉하지 않아 라고 한다면요, 가격이냐 성능이냐, 아 대체 뭘 선택해야 되지? 고민이 됩니다. 여기에서 환상의 밸런스를 잡아준 게 바로 이 알파 십칠이에요. 알파 십칠은요 삼 킬로그램에 가까운 무게, 오, 일단 휴대성은 거의 뭐 포기했다시피 하죠. 하지만 성능에 완전 몰빵을 했어요. 휴대성? 야, 그거 뭐가 중요하냐, 차체 무게 왜 낮춰? 최대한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최대한 우리가 성능 뽑아낼 수 있는 만큼 뽑아내보자 라는 식으로 설계된 노트북이에요. 씨피유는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에 게임트북 들어가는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랑 비교하면요, 멀티코어 성능 차이가 놀라지 마세요. 무려 칠십 퍼센트. 아니, 칠십 퍼센트 이게 말이 되나? 됩니다. 싱글 코어 성능은요 상향 평준화되어서 애초에 다 비슷비슷해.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멀티코어 성능이 좋으면요, 게임할 때 당연히 렉이 덜 걸리고, 게임을 넘어서 이제는 렌더링이나 모델링 이렇게 CPU 성능을 최대로 끌어올려서 할 수 있는 작업에서 압도적으로 차이나는 생산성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누가? 이 알파 십칠이 가졌다. 여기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물론 사공팔공, 사공구공이 더 좋지만요, 그래픽카드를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어. 아니 리뷰머신 양반, 아까 분명히 초반에 사공오공, 육공, 칠공, 팔공 이렇게 뒤에 있는 숫자가 올라갈수록 좋다며. 근데 왜 또 가지 말래? 이유가 있습니다. 또 다시 한번 스포츠카로 비유를 해볼게요. 사공구공은요 제로 백, 그러니까 시속 영에서 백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약 이 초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사공팔공은 한 삼 초, 사 초, 사공칠공은 오 초, 육 초. 뭔 차이지? 그렇죠. 네, 스포츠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야, 야, 그럼 당연히 어 사공구공 가야지 라고 하지만 여러분과 저 같은 <laughs> 일반인들은 길거리에 스포츠카 지나가면 오 스포츠카다, 오 스포츠카다, 오 빨간 스포츠카, 노란 스포츠카. 결국 그들만의 리그. 우리는 스포츠카? 아니 스포츠카도 뭐야, 제네시스만 동네에 와도 이야 제네시스 이러고 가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 사공칠공만으로도 현 시점 출시된 게임들 모두 다 풀 옵션으로 쾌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동네 여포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디스플레이. 게임트북은 디스플레이, 뭐 화질 이런 거 신경 많이 안 쓴다고 했지만 얘는 일단 성능이 되잖아요. 성능이 되는데 굳이 디스플레이 포기할 이유가 있나요? 없죠. 이미 난 능력이 차고 넘치는데 아이 뭐 또 밀어줄까? 디스플레이 뭐 화질 좋게? 오케이 알았어. 큐에이치디 가자. 야 뭐 디씨아이 피쓰리 당연히 백 퍼센트 넣어주지. 주사율 백사십, 어 야 라이젠 나인이라고 주사율 이백사십 헤르츠. 앞서 소개한 에이수스 터프 십오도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라서 디자인 작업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 말했잖아요. 여기에 성능까지 좋으니까 디자인 작업 물론이고 포케이 동영상 편집, color grading, 언리얼 엔진, 쓰리디 그래픽 작업까지 이런 전문적인 워크스테이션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아, 물론 정말 쾌적하게 원활히 메인 용도로 쓴다면 당연히 데스크탑이 좋겠지만 그렇게 가혹한 환경에 쓸 게 아니라면 이런 노트북으로도 이제는 가능하다 이겁니다. 왜? 노트북의 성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졌고 이런 디스플레이까지 완벽하게 맞춰주다 보니까 가능해졌다는 거죠. 원래 이 알파 십칠은 출시가가 이백이십오만 원 정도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백팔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어졌죠. 물론 오늘 소개한 노트북 중에 비싸지만 네, 안 살 이유가 없는 정말 성능 대비 가격이 너무 훌륭한 노트북입니다. 그러니까 빅터스 십오의 합리적인 가격, 터프 에이 십오의 뛰어난 성능, 오멘 슬림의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 장점을 하나하나씩 가져와서 모두 섞은 게 이 알파 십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레노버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가격 구십육만 구천 원, CPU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SSD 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라데온 칠팔공 엠, 무게 일 점 사육 킬로그램, PD 충전 지원하고요. 무려 OLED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화면 보세요. 지금 제 앞에 조명이 왼쪽 오른쪽 위로 빵빵하게 쏘고 있는데 이렇게나 화면 선명한 거 보세요. 장난 아니죠? 뒤에 있는 모니터랑 비교해봐도 엄청 밝습니다. 이거는요 메인 용도가 사무작업인데 롤, 에프씨 온라인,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까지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께 강추드릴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게임트북을 살까 말까 가장 크게 고민하는 이유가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이 될까가 아니라 이걸 사도 내가 과연 게임을 할 수 있을까? 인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말이죠. 회사 일로 학교 공부하느라 너무너무나 바쁘고 힘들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비싼 돈 주고 큰맘 먹고 샀는데 게임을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뭐 러닝머신이야, 턱걸이야, 운동을 안 해도 옷걸이로라도 쓰면 되는데 게임트북은 그러지도 못하잖아요. 그런 분들께 요게 딱입니다. 일단 이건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인텔 씨피유가 탑재된 이 이공이삼 버전보다도 훨씬 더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요. 내장 그래픽카드 역시 훨씬 더 좋아지게 되면서요. 캐주얼 게임 용도로는 진짜 차고 넘치는 정도예요. 이 정도면 로스트아크, 데이브 더 다이버, 뭐 데드셀, 에프엠 같은 스팀 캐주얼 게임도 가능하니까 너무너무나 좋죠. 게임트북이 아니라 하지만 게임트북 뺨을 왼쪽 오른쪽 아래 위로 사방팔방에서 때릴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성능 좋은 노트북이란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요, 사백 니트의 OLED 디스플레이를 갖췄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레드라서 다른 사무용 노트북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시원하고 선명하게 느껴지죠. 그런데 게임트북은 어때요? 대부분 십육 대 구 비율 그런 게임트북들과 비교해보면 야 그래 이게 내 노트북이지, 뭐 맥북이 디스플레이가 좋아? 야 우리는 윈도우 아니면 취급 안 해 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슬림 파이브라는 겁니다. PD 충전까지 지원해서 별도의 충전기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 보세요. 무거워 보이나요? 고작 일 점 사육 킬로그램. 진짜 가벼워서요. 매일 백팩에 넣고 이리저리 들고 다니면서 너무너무나 잘 쓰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무용도로 쓰기에 성능, 디스플레이, 배터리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진짜 완벽 그 잡채인 노트북인데 사무용 치곤 오버스펙에 가까운 씨피유와 내장 그래픽 성능으로 캐주얼 게임까지 잡았다. 그러니까 저처럼 게임을 좋아하긴 하지만 쓰리디 게임까지는 해볼 체력이 없는 우리, 즉 에이치피 이공이사 오멘 십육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백사십이만 구천 원, CPU 인텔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 SSD 백십이 기가, RAM 삼십이 기가, GPU RTX 사공육공 들어간 모델이에요. 윈도우 십일 홈 포함하고 있고요. 게임이면 게임, 영상 편집이면 영상 편집, 진짜 다재다능한 노트북이 필요하다면 이 오멘 십육 모델이 딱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설치 이런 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버전의 오멘을 진짜 극찬 of 극찬하면서 가성비 모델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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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해드렸었고, 실제로 판매 순위도 독보적으로 높았고, 저도 지금까지 너무너무나 잘 쓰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버전, 그러니까 새로 나온 버전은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 두 가지 버전이 출시되었는데 둘 다 이십삼 년 버전, 이전 버전에 비해서 가성비가 너무너무나 아쉬워서 소개를 딱히 안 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왜 가져왔냐? 일단 가격부터 보세요. 오멘 출시 가격이 백팔십오만 원. 이건 좀 아니지. 제가 작년 모델을 백오십육만 원, 백오십오만 원 정도 샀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백팔십오만 원? 야, 이건 아무리 정가라고 해도 이건 좀 선 넘었지 않았나. 근데 지금 보세요. 이거 백사십만 원대, 심지어 삼십이 기가 모델입니다. 십육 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거, 십육 기가보다 삼십이 기가가 더 저렴하네. 램을 한번 눌러보면요, 딱 이렇게 판매자가 바뀝니다. 십육 기가 버전은 쿠팡에 입점한 일반 판매자가 배송하는 거고요. 삼십이 기가를 눌러보면 쿠팡 로켓 제품으로 나옵니다. 제가 이래서 오늘 이천이십사 년 버전 오멘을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평소 쿠팡 로켓 제품만 사고 커뮤니티로 여러분께 이런 특가 제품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소매 상점이 아무리 제조사 혹은 수입사한테 제발 싸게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우리 소비자들 힘든데, 아, 저도 조금만 남길게요. 서로서로 좀 양보하고 싸게 팝시다. 그럼 이제 제조사 혹은 수입사가 뭐라 할까요? 음, 너 아니어도 살 사람 많아. 음, 바이. 아, 물론 에이치피가 이렇다는 거 아닙니다. 예시를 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쿠팡은 대기업이죠. 유통업계를 싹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야, 새로운 제품 나왔다고? 어, 좀 싸게 줘봐. 가격은 요거면 될까? 어휴, 형님 장난치시는 거죠? 장난 맞죠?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 가격 안 돼? 아유, 그럼 말고 뭐 이런 느낌인 겁니다. 이렇게 가격을 후려쳐서 이 후려친 가격을 자기네만 먹는 게 아니라 쿠팡 할인, 카드 할인 등 마구마구 때려주니까 우리 같은 소비자 입장에선, 특히 특가를 노리는 소비자 입장에선 굳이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그런 특별 할인 기간이 아니어도 그냥 매일매일 뜨는 특가 뭐 있나 하고 구경하다가 하나 줍줍하면 된다는 거죠. 심지어 보세요. 이 동일한 제품 지마켓 이런 데서는요 백팔십만 원대, 그러니까 정가에 팔고 있는데 심지어 현금몰에서도 백오십만 원대인데 쿠팡이 더 싼 겁니다. 네, 가끔 저한테 왜 지금 지마켓에서 십일 번가에서 특가하는데 이거 소개 안 하냐? 너 임마 쿠팡 파트너스 돈 벌라고 하는 거잖아! 라고 비난하신 분들이 많은데, 뭐 저도 쿠팡 파트너스 돈 벌고 있는 거 맞고요. 아니라고 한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그렇지만 저는 그런 특별 할인이 있는 일 년에 몇 번 없는 이벤트가 아니라 이렇게 특가 제품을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게 훨씬 더 낫기 때문에 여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말 듣고 오케이, 야 특가? 이 고정 댓글 링크 들어가 볼까? 딱 들어갔는데 이게 뭐야, 가격이 다르잖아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촬영하고 편집해서 업로드하기까지 시차가 적어도 이, 삼 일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특가 제품들은 커뮤니티로 소개해서 바로 구매 인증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심심하실 때마다 제 커뮤니티 한번 놀러보세요. 쏠쏠한 제품 많습니다. 다만 이렇게 지금 이 오멘처럼 가격이 좋은 경우는요, 품절되거나 가격이 바뀔 경우가 있으니까 영상 시청해보고 혹은 커뮤니티 거 보고 고민하기보다는 일단 바로 한번 구매해보는 게 좋겠죠. 어차피 쿠팡은 무료 반품 가능하니까. 아, 특히 특가 제품들 대부분이 램 십육 기가인데 얜 램 삼십이 기가. 그럼 게임 용도를 넘어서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쓰리디 맥스 같은 편집 프로그램, 이미지, 영상, 그래픽 작업 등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도 다양하고 너무너무나 좋은데요. 스펙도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 아이 파이브 모델인데 최신 출시한 십사 세대와 비교해도 성능 차이가 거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나 뛰어난 씨피유죠. 알티엑스 사공육공이다 보니까 사펑, 엘든링, 호그와트 레거시 같은 A급 고사양 스팀 게임도 프레임 드랍 없이 즐겨볼 수 있겠습니다. 진짜 가격도 안 빠지고 성능도 안 빠지고 활용도도 좋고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밸런스의 겜트북 찾는다면 이 오멘 강추드립니다. 빅터스 십오 인치 모델 라이젠 파이브 버전입니다. 가격 구십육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팔육사오 에이치에스, SSD 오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RTX 사공오공 들어간 모델이에요. 올 연초만 해도요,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넘어가는 고가 겜트북들 정말 많이 판매됐습니다. 야, 그래, 올해 새로 됐으니까 괜찮은 성능 좋은 거 비싸더라도 그런 거 하나 사서 잘 써봐야지 라고 했던 분들이 많았더라면 이제는 야, 잠깐만, 이게 돈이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진짜 내가 안 사고 싶은 게 아니라 돈이 없어. 통장에 돈이 없다니까? 그렇지만 게임은 또 해야 되고, 그렇지만 비싼 걸 살 수 없고 하는 분들이 진짜 찐으로 가성비 좋은 아까 탑 텐으로 소개해드렸던 에이 십오 같은, 그리고 이 빅터스 십오 같은 구십만 원 후반, 백만 원 초반대 되는 여기에 있는 이 진짜 가성비 겜트북들의 수요가 어마무시하게 증가한 것 같아요. 이 이공이사 빅터스는 이공이삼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살만해요. 기존에 있던 아쉬움을 싹 날려버렸는데요. 이 년 전에 출시했던 구형 CPU 이젠 안 씁니다. 최신 라이젠 팔천 번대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이공이삼 버전에서 어둡다고 지적받았었던 이백오십 니트 디스플레이 삼백 니트로 올려줬습니다. 아, 물론 백오십만 원대 제품들 사백 니트 가진 거, 오백 니트 가진 거 얘네보다 아쉽지만 이게 어디야. 그런데 가격은 그대로예요. 요즘 시대 지금 사기 딱 좋은 노트북 맞죠? 저렴한 가격에 쓰리디 온라인 게임부터 스팀 게임까지 다 즐겨볼 수 있는데 하드웨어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가격은 그대로다. 역시 일 등답죠? 자, 이렇게 상반기 베스트 게이밍 노트북들 알아봤는데요. 상반기 최강자들 답죠? 다만 게이밍 노트북 특성상 일반 가성비 사무용도 노트북보다는 훨씬 더 가격 변동이 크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제품 판매 페이지 갔을 때 가격이 십만 원 이상 올라가거나 혹은 품절됐다 라고 한다면요, 여유가 되실 경우 조금만 기다려보는 걸 추천드리고, 아, 나 급하다, 지금 당장 사고 싶다 라고 한다면 제가 커뮤니티 탭에 매일 올리는 현 시점 가장 가성비 좋은 게이밍 노트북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